참 좋은 이야기 18번째. 시련이 사람을 강하게 합니다. 한 마을이 극심한 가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시냇물은 모두 말랐고 논바닥은 쩍쩍 갈라졌죠. 시냇가에 있는 나무들은 모두 말라 죽었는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높은 산꼭대기에 있는 나무들은 여전히 잎이 푸르고 싱싱했던 것입니다. 이를 이상히 여긴 학자들이 산과 시냇가의 나무들을 연구한 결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산꼭대기의 나무들은 평소 부족한 수분을 얻기 위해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고, 그 때문에 혹독한 가뭄에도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수분이 충분한 시냇가의 나무들은 땅의 겉표면에만 뿌리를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가뭄을 견디지 못하고 말라 죽은 것입니다. 시련은 힘들지만 사람을 강하게 합니다. 시련에 부딪혔을 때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다. 피하고 싶다고 생각할지, 이 시련이 힘들기는 하지만 이걸 넘고 나면 나는 강해질 것이다. 시련은 나에게 보약이다고 생각할지는 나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시련을 보약으로 여기고 감사한다면 반드시 기회가 오고 가뭄에도 푸른 나무처럼 강하게 빛날 것입니다.